이 정도는 기본이죠. 이 정도는 기본이죠.
도전합시다. 아씨. 또 공.
가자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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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 정도는 기본이죠.
톡 치면? 아씨. 아씨. 아씨.
이 정도는 기본이죠. 초보의 당구를 보고 있습니다.
아, 찢어졌다. 이렇게 치면 되는데, 아, 이거 신을 잘못 먹었다.
이 정도는 기본이죠. 잘 빼는 건데.
아, 이게 안 맞. 아.
간다! 오케이, 끝. 이 정도의 점수 차이로 성준 씨와 나의 점수 차이로 이겼습니다. 이 정도는 기본이죠.